예, 유튜브 회원님들 안녕하십니까? 문아성TV의 아성입니다. 예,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일요일입니다. 아성은 오늘도 새벽 3시에 일어나서, 예, 옷도 좀 다리고 설거지도 하고 좀 정리할까 하고 4시 반쯤 운동을 나섰습니다. 지금 운동하면서 노래 연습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제가 폰이 두 개인데 한 개로 이어폰으로 지금 나훈아 선생님의 삼천포 아가씨 지금 듣고 있습니다. 예, 이 노래를 지금 한 수천 번은 들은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소화를 못하고 있어서 계속 듣고 노래해보고 이렇게 연습하고 있습니다. 아성은 광명에 그 흰옷으로 일을 좀 하다가 그쪽에 일이 좀 끝나가지고 지난주 화요일부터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. 예, 화성시에 있는 그 송산 그린시티 현장인데 거기서 만보 일을 좀 봅니다. 한 이제 일주일 정도 일을 해봤는데 일은 굉장히 편하고 수월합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작업이 한 3년 4년 한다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예, 여기서 일을 하면서 돈도 좀 벌고, 돈을 벌어야 또 음반도 내고 노후 자금도 마련되니까 열심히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직 음반도 안 나오고 곧 봄인데 뭐 무대 설 일은 많을 것 같은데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. 조금 여러가지 개인 사정으로 음반 작업이 조금씩 늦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어차피 계획을 세웠고 목표를 정했으니까 상반기 안에는 꼭 달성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성은 또 운동을 마치고 또 제가 섬기고 있는 부발에 우리 지구촌 교회에 가서 주일 예배를 보고 돌아와서 일주일에 한 번 쉬는 거라서 집에서 또 정리도 하고 정비도 하고, 예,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도 이제 2월의 마지막 일요일이네요. 즐거운 휴일 잘 보내시고 이제 올겨울도 다 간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꽃피는 춘삼월이 기다리고 있는데, 예, 그동안 우울했던 모든 걸 다 씻어버리고 새봄맞이 새로운 마음으로, 예, 활짝 웃는 얼굴로 봄을 맞이하고 봄향기 가득한 꽃향기를 마시면서 기분 좋게, 예, 출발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